2학년 학생들 선생님이 5과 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4과에 이어서 5과죠. 자, 여기 레슨 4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 5과인데 잘못 나온 것 같아요. 자, 먼저 4과와 마찬가지로 5과도 여기에 있는 단어를 꼭 외우고 넘어가 주셔야 돼요. 자, 스펠링까지 모르더라도 이게 서술형도 포함되기 때문에 자, 최대한 스펠링을 외우고 스펠링 외우는 게 너무 어렵다. 이런 친구들은 일단 선생님 생각엔 82페이지에 요 앞부분에 나와 있는 그런 예문이라도 꼭 챙기고 외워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 보면 자, 여기 listen and talk에 What's the matter? What's wrong with you? 자, 상대방에게 무슨 일이 있을 때 걱정스러워 보이거나 그 원인을 물을 때 이런 표현을 많이 써줘요. 자, 이런 표현들 잘 익혀주시고요. 그 다음 볼까요? 자, 공부를 할 땐 이 핵심 표현 위주로 앞뒤의 문맥이 어떻게 흐르는지 이렇게 봐두시면 굉장히 도움이 돼요. 자, 볼까요? 자, Laura, what are you doing, Laura? 로라, 너 뭐하니? I'm making some cookies. 나 약간의 쿠키를 만들고 있어. It's almost ready. 거의 준비가 되었어. You look upset. 자, 너 화가 나 보인다. What's the matter? 무슨 문제인데? Oh, nothing. 아무것도 아니야. I'm just tired. Help yourself. 아니, 그냥 피곤해. 많이 먹어. 자, 마음껏 먹어. Help yourself. 너 자신을 도와. 이런 뜻이 아니라 많이 먹어. 마음껏 먹어. 자, 그런 표현입니다. 그 다음, you don't look so happy today. 자, 여기 나와 있는 listen and choose에 나와 있는 이런 스크립트 꼭 보고 가세요. 자, 무슨 문제니? 무슨 일이야? 할 때 what's the matter? 자, 그러면 뭐가 문제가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너 우울해 보인다. You look down today. 너 오늘 우울해 보여. What's the matter? 무슨 문제니? 이럴 때 I got a haircut, but it's too short. 머리가 너무 짧게 잘렸어. 머리를 잘랐는데 자, I look funny. 나 웃겨 보여. 자, 요렇게 해가지고 요 표현 What's the matter? 잘 봐두시고요. 자, 여기 있는 문제 한번 풀어보고 자, 풀어보시고요. 여기 있는 내용으로 자, 밑에 있는 내용까지 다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what's the matter? 무슨 문제니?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었던 상황을 얘기하겠죠. 상황을 보고 앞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보고 흐름에 따라 자, 요렇게 들어가는 주요 표현들 잘 봐두세요. 자, listen and talk 마찬가지로 I think you should 동사원형. 내가 생각하기에 너는 뭐뭐 해야 된다고 생각해. 자, 우리 5과 앞에서 뭐 나왔죠? 5과에서 저런 내용이 있었죠?
5과 80페이지 거기 보면 I've gained weight lately. 선생님이랑 했던 부분인데 나 최근에 몸무게가 많이 쪘어. 그럴 때 내가 생각하기에 너는 규칙적으로 운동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 I think you should exercise regularly. 이런 표현들 있죠. 잘 봐두시고요. 그 다음 자, 여기 보면 자, 여기가 그 표현 같아요. 여기 보면 It is so delicious. 너무 맛있다. I can't stop eating. 나 먹는 걸 멈출 수가 없어. Daniel, you don't like cookies? 너 쿠키 안 좋아하니? Actually, I really like sweet. 나 단 거 되게 좋아해. But I have a toothache. 나 지금 치통이 있어. 이빨이 아파. It really hurt. 정말 아프다. 자, 이럴 때, 자, 나는, 자, 여기 나와 있는 표현들 있잖아요. 요 해석 쓰는 거, 이런 거 한번 다 채워보세요. 꼭. 자, 그럴 때, 내 생각에 너는, 치과에 가야 한다고 생각해. I think you should go to the dentist. 이렇게 하는 표현들. 자, 그 다음, 자, 여기 나오는 표현들, I think you should로 해서 여기 있는 표현들이 해석이 무난하게 돼야 돼요. 빈칸이 탁탁탁탁 들어갈 때 답이 탁탁탁탁 떨어져야 아, 나는 시험 공부 준비를 좀 했구나 하는 게 되고, 그게 준비가 안 된 사람은 다시 여기를 해석을 보고 이 학습지를 가지고 공부를 다시 해두셔야 돼요. 자, 됐죠? 그 다음, 자, 여기 표현들 listen and write. 자, 여기 보면 얘도 마찬가지예요. 자, 각 페이지에 수행평가할 때 칭찬 도장 다 받았죠? Listen and write에 나와 있는 요런 것도 영어쌤이 그 안내해 주신 그 페이지 있죠? 거기에 해당하는 스크립트는 다 보셔야 돼요. 그리고 해석도 원활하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 뭘까요? 자, 현재 완료는 뭘까요? 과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서 이게 현재의 상황에도 영향을 주는 걸 현재 완료라고 해요. 자, 뭐가 있냐면 have 플러스 pp나 has 플러스 pp를 사용하는데 축약형은 have의 pp는 주어 apostrophe ve를 써주고 얘도 apostrophe s를 써줍니다. 자, 부정형을 만들 땐 have 자체가 조동사, have 동사라 그래요. 이 뒤에다 not을 붙여줘야 돼요. Have not, have not, has not. 자, haven't로 축약할 수 있다. 자, 그러면 현재 완료의 용법들이 있어요. 경험, 계속, 완료, 결과. 자, 경험과 계속이죠. 여기 보면 I have lived in Los Angeles for 5 years. 나는 5년 동안 자, 어디에 살았다?
LA에 계속 살고 있다. 여기서 말하는 건, 자, 여기 봐보면 과거는 내가 5살 때 여기에 살았다. 과거는 과거에 있었던 그 시간이에요. 하지만 그게 현재와의 연관성이 있다. 얘는 현재 완료예요. 그래서 자, 현재와의 연관성이 있는 게 이 표현이죠. 자, 현재와의 연관성이 있는 건 현재 완료. have 플러스 pp를 나타냅니다. 자, 여기서 보면 현재 완료형은 뭐를 가리키는 말, 과거를 나타내는 yesterday, last year, ago와 함께 쓸 수 없다. 과거 시점을 가리키는 말이랑은 못 써요. 왜냐하면 현재와 연관성이 있잖아요. 이미 끝나버린 게 아닌 거기 때문에 현재 완료의 의미는 경험과 계속 표현이 있는데, 자, 여기에서 보면 함께 쓰이는 부사구 늘 잘 봐주시고요. 함께 쓰이는 부사구 잘 봐주세요. 자, 그 다음에 다음 표현. 자, 여기에 보면 이 불규칙형 원인들 있죠. 현재형, 과거형, 과거분사형. 자, 과거분사는 PP라고 하죠. 이 얘네들을 다 알아줘야 돼요. 이 용법도 아는 것도 중요하고 한데, 자, 이 과거분사형을 모르면 문제가 나왔을 때 쓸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자, 선생님이 강조했던 부분에 요 과거 분사형은 꼭 챙겨서 알아주세요. 알겠죠? 자, 과거 분사형, 과거형 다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 선생님이 이렇게 준비하셨네요. 자, begin의 과거형, 과거 분사형 뭘까요? 자, 찾아주세요. 어디서? 바로 앞에서. 자, 요거는 어디냐면 교과서 168페이지에 있는 grammar drill 문제입니다. 교과서 168페이지. 자, 168페이지에 자, 여기 보면 현재 완료와 괄호 안의 말을 이용해서 문장을 완성하세요. 할 때 앞에 뭐 들어가면 돼요? 현재 완료하면 뭐부터 시작해야 되냐면 have나 has, pp 얘를 생각해야 돼요. 그러면 I죠. 여기 다 뭐 들어가요? have, have. 자, Mr. Baker. 자, 3인칭 단수니까 has. 민지, 3인칭 단수니까 has. Dad죠. 아빠는 3인칭 단수니까 has. 그 다음 나머지는 얘네들의 PP형을 이 빈칸에 다 채워주시면 됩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뭐뭐 한 적 있니? be동사의 PP형 been. 자, see, saw, seen, seen, have seen. 자, 보지 못했다니까 I haven't seen the movie yet. 이런 식으로 해서 정답이 교과서에 나와 있어요. 확인해 보시고 꼭 풀어주세요.
자, 여기 이렇게 현재 완료 괄호의 이 문장. 자, 얘도 요거 정답 앞에 표시해 주셨고 다 표시해 주셨네요. 이거 꼭 보고 외워주세요. 자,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겠습니다. Have pp, haven't pp, have pp, have pp, has pp. 자, 왜 has인지 주어가 3인칭 단수 현재형이기 때문에 3인칭 단수 현재형은 3개밖에 없어요. She, he, it. 자, Tom, Jane 뭐 다 그렇죠. 자, 현재 완료형 추가 학습지까지 준비해 주셨네요. 자, 요거 잘 읽어보시고 시험 공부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것도 풀어주세요. 자, 요것도 풀어주시고 목적격 관계 대명사죠. 목적격 관계 대명사 꼭 공부해서 해주는데, 자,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는 거는 선행사가 있고 뒤에 있는 목적어가 있어요. 이 목적어가, 자, 이 목적어가 마지막에 있는 목적어와 선행사가 겹쳐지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해요. 자, 얘는 앞으로 빼주고 그냥 앞에 있는 선행사를 보고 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문제 잘 풀어주시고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자, 요렇게 5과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공부 열심히 해주세요.